고자장구하 범 16장이다. 모두 16장이다. 1-1 임인이 유문 옥노자왈. 이거는 임은 국명이다. 임나라 사람이 옥노자에게 물어 말하기를 예여식이 숙중고 예하고 식은 숙하면 누구숙, 무엇숙, 무엇이 더 중합니까? 왈 예중이니라. 예가 중하다. 옥노자는 명년이니 맹자 제자다. 1-2 색여의 숙중고. 다시 임인이 묻는다. 색하고 예는 어느 것이 더 중합니까? 임인이 부문야다. 임인이 다시 물은 것이다. 1-3 왈 예중이니라. 옥노자가 예가 중하다 이리 답을 하니까 다시 임인이 묻기를 이래식적 기사하고 예를 가지고 예를 따져 가지고 먹는다면 굶어서 죽게 되고 불이래 식적 덕식이라도 예를 따지지 않고서 먹는다면 먹을 수가 있더라도 필이래호와 이러한 경우에도 반드시 예를 따져야 합니까? 또 친영적 부덕처하고 친영을 하면은 처를 얻지 못하고, 자, 친영하면은 이제 뭐 장가들 때 이제 하나의 절차로서 그 맨 마지막 절차로서 그 처가 되는 집에 가가지고 직접 찾아가가지고 처를 갖다가 데리고 오는 그런 절차인데, 어떤 친영을 하는 그 예를 갖다가 하면은 처를 얻지 못하고 불친영적 덕처라도 친영을 하는 예를 갖다가 차리지 않으면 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경우에도 반드시 필친영호와 그 친영의 예를 차려야만 합니까? 그러니까 1-4 옥노자가 불능대하여, 옥노자가 대답을 할 수가 없어서 명일에 지추하여 다음 날에 추땅으로 가가지고 이 고맹자한테 가가지고서 맹자한테 알렸다. 그러니까 맹자가 대답하기를 답시야의 하유리요. 이것에 답하는 것에, 이를 답하는 것에 하유리요. 자, 하유 하면은, 자, 이 패턴이 하, 뭐가, 하, 뭐, 지, 유, 이렇다. 자, 그래서 유 앞으로 요 목적어가 도치가 되니까 지를 하나 이어주고, 무슨 무엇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유 하면 요것은 하난지유다. 보통 하난지유 이래가 무슨 어려움이 있는가? 그러니까 이제 난이 이렇게 들어갈 때는 아예 막 완전히 다 생략하고 하유 이렇게 쓰기도 한다. 그래서 이 질문에 답하는 것에 무슨 어려움이 있는가? 하유는 불난야다. 어렵지 않은 것이다. 1-5 불체 기본이 제 기말이면, 자, 보는 위하요 말은 위상이라. 그러니까 요거는 아래를 말하고 요건 위쪽을 말한다. 자, 채 이거는 헤아리다. 그 아래를 헤아리지 않고서 그 위쪽만을 가지런히 이렇게 재면은 방촌지목을, 방 이거는 어떤 그 나무가 자랐는데 막 이제 한치 되는 나무를 가사고어 잡눈이라. 잠은 산봉우리 잠, 누가 산봉우리에 있는 누가. 자, 그래서 그 한치 되는 나무로 하여금 잡누보다 높게 할 수가 있다.
자, 방촌지목은, 자, 막 한치되는 나무는 지비하니 지극히 낮으니 유식색이요, 식과 색을 비유한 것이고, 잡누라는 것은 누지고의 사산자다. 누각이 아주 높고 뾰족하여서 산과 같은 것이니 지고하니 지극히 높으니 유예야다. 예를 비유한 것이다. 약불치 기하지 평하고 이성 촌목어 잡누지상이면, 만약에 그 아래의 평암을 그 아래가 아주 다갑게 하는 것을 취하지 않고 그 한치되는 나무를 잡누의 위에 올려놓으면 촌목이 반고하고 한치되는 나무가 도리어 높게 되고 잡누 반비의리라. 잡누가 도리어 낮게 될 것이다.